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자, 어, 가버나움으로부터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시고 배를 띄운 것이지요. 가버나움은 위쪽에 있는 노란색 지역이고 갈릴리 호수는 가로가 한 십이 킬로미터, 세로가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거라사 파란 지역으로 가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아니 요즘 쓰는 말로 그냥 바다에 큰 바람이, 큰 태풍이 일어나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인데, 갈릴리 호수가 작다면 작지만 이렇게 광풍이 불어서 아마 배에 손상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자, 이렇게 태풍을 잔잔하게 하시는 장면과 그리고 건너편에 귀신 들린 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나옵니다. 지금 마태복음에는 팔 장에 나오고 어, 마가복음에는 오 장에 나옵니다. 어, 사 장 끝에 부분에 이제 태풍이 나오고 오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귀신 들린 사람이 나오지요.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팔 장에 나오는데 거기에 누가복음 팔 장 뒤쪽 한 이십육 절쯤 되면 이제 이 부분이 나옵니다. 건너편에 가는 부분이 나오는데, 자, 그런데 마가복음은 약간 필체를 거르지 않고, 그래서 예수님 빨리 일어나세요. 우리가 죽게 됐는데 안 돌아봅니까? 뭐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마태는 좀 젠틀하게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문체 차이도 어, 생각을 해가면서 보면 상당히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실수하고 어이없는 논쟁하고 이럴 때도 다 정말 유아를 대하듯이 그렇게 다 덮어주시고 너그럽게 하시는데 믿음 적은 데 대해서는 제자들에게 되게 뭐라 하십니다. 어쨌든 이번에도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예수님은 항상 무서워 말라, 두려워 말라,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이제 금방 수많은 귀신 들린 자와 병자를 낫게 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세례받을 때 성령님께서 비둘기같이 내려오는 모습도 본 제자들인데 이 사람이 누구냐라고 놀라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건 맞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 현장에 있었으면서도 믿음이 작은 자들, 믿음이 부족한 자들입니다. 뭐 우리도 똑같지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 풍파 속에서 과연 믿는 자로서 그렇게 잘 지내는가 보았을 때 제자와 별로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거죠. 연약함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 또 예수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자, 가다라 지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가다라 지방이라고 되어 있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가버나움에서 오른쪽에 보면 파란 점이 거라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라사. 거라사인데 여기는 왜 가다라라고 했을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거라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도를 찾아봤더니, 자, 여기 파란 가운데 있는 것이 갈릴리 호수이고 그 옆에 있는 곳이 가다라라는 곳입니다. 가다라라는 곳이고 저 밑에 거라사라는 지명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방이 데가볼리, 데카폴리스 열 개의 도시로 이렇게 이루어진 지역인데, 아마도 가다라라는 도시나 거라사라는 도시가 행정적으로 좀 이렇게 지배권이 있는 그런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길 건너갔는데 가다라라는 것을 더 중점적으로 생각했거나 아니면 거라사 지방, 지방의 이름을 그렇게 대표적인 도시로 불렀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가다라 혹은 거라사라고 부르는 이 지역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자, 귀신 들린 자가 둘이 나왔대요. 그런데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또 귀신 들린 자가 한 명으로 나옵니다. 아니, 둘이 됐다 하나 됐다 뭐냐. 아마도 그 강력하게 막 쇠사슬을 끊고 했던 그 인간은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여기 마태복음에 나오는 또 하나의 귀신 들린 자는 아마도 이제 그 옆에 뭐 좀 약간 부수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이 아니었나 추정할 따름이지요.
무덤 사이에서 나와. 자, 무덤 사이라 그러면 우리 이제 주일학교에 쓰는 삽화 이런 데는 보면 다 볼록볼록볼록한 우리나라 공동묘지를 그렸는데, 그게 아니라 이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그 석회암들이 많고 거기를 파서 어, 동굴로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 부활절에 예수님 무덤처럼 그렇게 바위 굴로 된 무덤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혹은 이제 가난한 사람들은 그런 것을 얻지 못하면 이제 뭐 이렇게 무덤을 또 좀 규모가 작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이제 석회 동굴들이 뻥뻥 뚫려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또, 어, 생활을 할 수도 있겠지요. 근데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제자보다 더 예수님을 정확하게 보고 있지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귀신들이 바른 말을 하느냐? 그건 아니죠. 귀신들은, 마귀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것들을 인정하거나 믿을 필요는 없는 것이죠. 얘네들은 항상 거짓말, 어, 옛 에덴에서 뱀이 그랬듯이 우리가 속아 넘어갈 수 있도록 교묘하게 진실과 그리고 거짓을 섞어서 우리를 넘어뜨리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얘들하고는 아예 말을 안 섞는 게 맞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자, 때가 이르기 전, 예수님께서는 심판주로 오셨기 때문에 결국은 이 모든 악한 영과 아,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이런 것들을 다 함께 요한계시록에 보면 나오지요. 용과 거짓 선지, 아, 용, 용과 아, 바다 짐승과 땅에서 올라온 짐승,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을 영원히 타는 불못에 던져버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심판 후에 귀신과 이런 어, 모든 악한 세력들을 불못에, 영원한 불못에 던지 타이밍은 아닌데 왜 우리를 괴롭히십니까? 뭐 이런 거죠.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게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떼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놀라운 일이죠. 그 귀신 들린 자 흉폭해서 사람들이 못 지나다닌 걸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을 텐데 귀신이 쫓겨났습니다. 돼지가 죽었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에 이야, 놀랍다. 그분이 진짜 놀라운 능력자구나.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온 시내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자, 돼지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먹지도 못하는 이방인들이나 키우는 짐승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이 거라사 가다라 지방은 이방인들의 땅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준 거 물론 좋은 일이다. 그러나 돼지떼가 다 죽었다. 우리는 용납 못한다 이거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사람들은 돼지떼입니다. 손해는 견디지 못한다. 근데 지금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잘 믿고 교회 나가는 거 할 수 있다. 그러나 나에게 손해되는 짓은 하고 싶지 않다. 내가 어디 가서 어, 숙이고 들어가는 짓은 못하겠다라고 하면 이 가다라 지방의 이방인들과 다를 바가 없는 안타까운 일이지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어, 거룩한 것을 주었다가 잘못하면 도, 돌이켜서 어, 해를 끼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참 안타깝지요. 이런 구세주를 실제로 구세주의 능력을 보고도 어, 떠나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어찌 보면 우리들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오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깊이 생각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